안녕하세요. 사 개월이면 나도 골프천재 저자 홍대양 프로입니다. 이제 저를 전적으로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오늘은 코딩 골프 스윙의 팔로스루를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임팩트만 잘 된다고 해서 good shot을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임팩트와 동시에 공이 바로 날아가지 않고 공이 럭비공처럼 찌그러지는 경우를 볼 수가 있는데요. 오늘은 바로 여기가 포인트입니다. 공이 찌그러지면서 헤드에 접촉되어 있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임팩트가 되는 순간 로테이션이 되지 않으면 좌우측으로 공이 날아갑니다. 로테이션이 일찍 일어나면은 왼쪽 방향으로, 로테이션이 되지 않으면 오른쪽 방향으로 나가게 됩니다. 정확한 팔로스루를 만드는 타이밍이 나와야지만 자신이 원하는 퍼포먼스를 만들 수 있습니다. 공의 구질을 결정하는 동작은 바로 임팩트가 아닌 팔로스루 동작을 한 번 더 기억하시고요. 이제는 임팩트 시 헤드 스피드를 가속할 수 있는 구간과 오른팔이 최초로 펴지는 지점이 어딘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오른팔이 펴지는 지점은 팔로스루 초기 단계에서 펴지고 또한 양팔이 곧게 펴지는 위치입니다. 아마추어 골퍼들은 스윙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대표적인 슬라이스의 원인이라면 임팩트 시 치킨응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왜 이 동작에서는 아마추어들은 왼팔이 구부러지는 걸까요? 제가 그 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사람은 미는 힘보다 당기는 힘이 강하다는 이유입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양팔을 뻗는 동작이 good shot을 만들어내지만 아마추어는 당기는 동작을 만들어 슬라이스를 범합니다. 프로처럼 멀리 똑바로 칠 수 있는 방법은 헤드 페이스에 로테이션을 이루며 follow through까지 한다면 halfway에서 클럽 페이스가 자연스럽게 square가 되는 동작이 나올 겁니다. 제가 여기서 세 가지 체크 포인트를 알려드릴게요. 샤프트가 타겟 라인과 발 라인과 평행을 하게 만들어 주셔야 되고요. 둘째로 클럽 페이스는 직각을 이루어져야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오른손 등은 정면을 보고 있는지 확인하시면 전반적인 on-plane 궤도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골프천재 저자인 골박사는 골프스윙 분석 전문가로서 골프 구력 삼십삼 년, 골프 교습 이십삼 년, 골프 피팅 이십 년 경력 보유자입니다. 골프스윙을 읽어주는 아빠 골박사 골프 채널에서는 복잡하고 어려운 골프스윙을 매우 간단하고 아주 쉬운 시퀀스 교습 방법을 통해서 사 개월이란 짧은 시간에 프로스윙 만들기 프로젝트를 하게 되었습니다. 코딩 시퀀스 골프스윙 팔로우스루. 대부분의 아마추어 골퍼들은 스윙 중에 임팩트만 잘하면 공이 똑바로 날아갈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임팩트와 동시에 공이 바로 날아가는 것이 아니라 공이 찌그러지면서 헤드에 붙어있는 시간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순간에 헤드 페이스가 로테이션이 되지 않으면 공은 오른쪽 방향으로 날아가며 로테이션이 일찍 일어나면 공은 왼쪽 방향으로 날아가게 됩니다. 이렇게 정확한 팔로우스루 동작이 이루어져야만 공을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날려보낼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팔로우스루는 공의 구질을 결정지을 수 있는 매우 중요한 동작인 것입니다. 또한 골프 스윙에서 오른쪽 팔이 최초로 펴지는 지점이 팔로우스루 초기이며 양팔이 곧게 펴지는 지점이기도 합니다. 아마추어 골퍼들의 스윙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팔로우스루 동작을 보면 오른쪽 팔은 곧게 펴고 왼쪽 팔을 구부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프로들과 달리 대부분의 아마추어 골퍼들은 왜 이렇게 스윙을 하는 것일까요? 그렇습니다. 사람의 힘은 밀어낼 때 힘보다 당길 때의 힘이 더 강하기 때문입니다. 팔로만 강하게 공을 때리려는 동작이 원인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하체 회전이 멈추어 양팔과 손이 빠져나갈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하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전 단계 임팩트 자세에서 오른쪽 팔이 구부러져 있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팔로우스루 초기 단계에서 오른쪽 팔이 펴지면서 강한 임팩트를 만들어내기 위해서였습니다. 비로소 오른쪽 팔을 적극적으로 사용해야 하는 순간이 바로 임팩트 이후 팔로우스루 초기 단계입니다. 이렇게 팔로우스루 초기에 오른쪽 팔이 펴지도록 해준다면 양팔이 곧게 펴지면서 동시에 왼쪽 팔은 외전작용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로테이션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또한 클럽 페이스가 직각이 되도록 해주는 Release 동작 역시도 자연스럽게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아마추어 골퍼들은 팔로우스루 초기 단계에서 헤드가 빠져나갈 수 없도록 왼쪽 팔꿈치를 당기는 동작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동작은 클럽 페이스가 열리게 되어 공이 오른쪽 방향으로 날아가게 되는 원인이 됩니다. 또한 이렇게 오른쪽 방향으로 공이 날아가는 것을 방지하려고 오른쪽 손목을 국자 모양으로 만드는 scooping 동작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구질에 악영향을 주는 나쁜 동작을 고칠 수 있는 올 박사만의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피지에이 프로와 똑같은 임팩트와 팔로우스루 하프웨이를 완벽하게 만들어주는 일석삼조 연습 방법은 임팩트 직후 양쪽 팔목을 붙여주는 것입니다. 이 연습 방법은 임팩트 때 왼쪽 팔이 구부러지는 사람과 릴리스를 하지 못해서 슬라이스 구질 스윙을 하는 아마추어들에게 특별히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이 동작 하나만으로 팔로우스루 초기 단계에서 양쪽 팔을 곧게 펴지게 되고 그리고 릴리스가 자동으로 이루어집니다. 또한 팔로우스루 하프웨이 포지션이 완벽하게 다운스윙 하프웨이와 대칭을 만들어주게 됩니다. 말 그대로 골프 스윙의 하이라이트가 피지에이 프로처럼 완벽하게 되어 공을 멀리 똑바로 날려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정확한 팔로우스루는 공의 구질을 결정짓는 매우 중요한 동작인 것입니다. 백스윙 시퀀스가 정확하지 않은 짐 퓨릭과 매튜 울프 그리고 존 델리 역시도 다운스윙 하프웨이와 팔로우스루 하프웨이는 타이거 우즈와 똑같은 스윙을 하기 때문에 피지에이 투어에서 우승을 할 수 있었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골프 스윙의 각 포지션 시퀀스를 정확하게 알 수 없다면 preset zone 시퀀스를 정확하게 해주신다면 프로와 같이 멀리 똑바로를 실현시킬 수 있습니다. 골 박사가 제시해드린 양쪽 팔목을 붙이는 방법으로 연습을 하신다면 타이거 우즈 같은 팔로우스루를 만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팔로우스루에서 체크해야 되는 정확한 동작을 알아보겠습니다. 코딩 시퀀스 골프스윙 팔로우스루 체크포인트. 첫째, 시선은 공이 있던 곳을 보고 있어야 합니다. 둘째, 오른팔이 곧게 펴져 있어야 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양팔이 역삼각형을 이루는 Y자를 이루고 있어야 합니다. 네 번째는 헤드 스피드를 최대로 가속시킬 수 있도록 상체가 공 뒤쪽에 머물고 있어야 합니다. 이어지는 다섯 번째는 그립 끝부분이 배꼽을 향하고 있어야 하고요. 여섯 번째는 몸통 전체를 타깃 방향을 향해 지속적으로 회전시켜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는 임팩트 때와 같은 척추각도를 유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여덟 번째는 오른쪽 무릎 안쪽이 왼쪽 무릎 안쪽으로 차고 들어가는 동작을 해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는 오른발 엄지발가락만으로 풋워크를 해야 합니다. 열 번째로는 왼쪽 무릎이 펴지지 않고 조금 구부리고 있어야 합니다. 열한 번째는 임팩트 때와 같이 왼쪽 다리가 밀려나가지 않고 버팀목을 유지하고 있어야 하고요. 마지막 열두 번째는 왼발 뒤꿈치 쪽에 체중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되도록 이동을 해주어야 됩니다. 이렇게 팔로우스루는 공의 구질을 결정짓는 매우 중요한 동작인 것입니다. 백스윙 시퀀스가 정확하지 않은 짐 퓨릭과 매튜 울프, 그리고 존 데일리 역시도 다운스윙 하프웨이와 팔로우스루 하프웨이는 타이거 우즈와 똑같은 스윙을 하기 때문에 피지에이 투어에서 우승을 할 수 있었습니다. 골프 스윙의 각 포지션 시퀀스를 정확하게 알 수 없다면 preset zone follow through 시퀀스를 정확하게 해주신다면 프로와 같이 멀리 똑바로를 실현시킬 수 있습니다. 골 박사가 제시해드린 양쪽 팔목을 붙이는 방법으로 연습을 하신다면 타이거 우즈 같은 팔로우스루를 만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골박사.